자세히 보면 뒤로 탁 튑니다. 예, 뒤로.
그 대표님은 안테나 위치가 바뀌어서 그런 게 아닐까 하고 설명하고 넘어가셨는데, 일단 그게 어떤 설명인지를 말씀해 주세요.
예.
이해가 안
예.
네.
가는데, 안테나 위치가 바뀌었다.
예, 다음 장을 보시면 그 대표님의 설명, 뭐 얘기냐면, 세월호는 GPS 안테나가 두 개랍니다.
자. 네, 근데, 아, 두 개.
하나가 아니래요. 여기 보면 GPS가 있는 위치가 두 군데인데 하나는 배 4분의 1의 좌측 지점, 요 검은 지점.
여기, 검은 지점. 아.
이게 일종의 메인 안테나인 거예요. 이쪽으로 데이터가 잘 안 오고 하여튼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일종의 보조 데이터 안테나가 또 있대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메인이고 보조가 여기 있다는 건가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양쪽이 또 좌표를 이렇게 그때 데이터를 뽑아보시니까 양쪽 안테나가 교체되는 현상을 봤다. 이 두 안테나 사이의 거리가 얼마입니까? 한 10m 되나요? 그때 약 10m가 됩니다.
약 10m, 10m.
라고 대답해 주시더라고요. 10m, 12m 요 정도 이제 편차가 나와야죠.
그러면 그림상으로 보자면 이 앞에 거를 잡고 있다가 갑자기 배가 뒤에 거를 잡으면 뒤로 가는 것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네.
그리고 그런 현상이 이 도는 구간에서 몇 군데가 있다면서 그걸 레이저 포인터로 지적해 주면서 이런 곳이 바로 안테나 교체 때문에 생기는 뒤로 가는 현상 같습니다. 라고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 주셨어요.
오케이. 그랬는데,
예, 그런데 제가 추가 질문을 드렸는데, 예, 검은 부분이 주 안테나고요.
네, 추가 질문. 하얀 부분이 보조 안테나다.
예, 보조 안테나고, 여기서 역전 현상이 생길 때 어떤 일이 일어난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가죠. 이쪽씩 이렇게 뚝뚝 간단 말이에요. 이제 안테나가 교체 현상이 이루어지면 어떻게 좌표가 찍힐까요? 보조 안테나가 이제 벌어지면
앞으로 더 가는 거.
더 앞으로 가야죠.
네.
뒤로 갈 수가 없죠.
네. 왜냐면 보조 안테나, 저거는 보조 안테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보조 안테나로 튄다면 이쪽 트랙으로 간다면, 왜냐하면 이 오른쪽에 있잖아요. 제가 이 문제를 제기했어요. 제가 이 얘기를 제기하니까 답변이 약간 당황하셨다가 뭐 다른 요인들도 있다. 그렇게 하나로 단정할 수는 없다. 뭐 이런 답변을 하면서 정확한 답변을 받지 못했어요.
아,
아, 그거는 좌편 답변을 다시 받아야 되겠네요.
그렇다면 남는 가능성은 이게 실제로 안테나가 이쪽으로 갔다면 이건 누군가 이게 좌로 가야 되는데 데이터를 뭉탱이로 이쪽으로 이동시킨 게 아닌가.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해명이 안 났다는 거죠.
명쾌하게는 지금 해명을 아직
그러면 안테나가 튄 건 아닌 거지, 지금.
그렇게 봐야겠죠.
안테나가 튄 거면 앞으로 갔어야 되니까,
앞으로 갔으니까.
예, 예, 그러면 그리고 GPS, DGPS, GPS에 제가 오차를 이렇게 또 묻고 그래도 사실 GPS, DGPS는 굉장히 정밀하고 GPS는 좀 편차가 있다고 하지만 그것도 역시 막 100m, 50m급이 절대 아니거든요.
설명대로라면. 첫 번째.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나오면서 그 데이터 집단으로 shift되는 현상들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 shift되는 범위를 보면 50m, 60m급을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GPS 오차라든가 안테나 교체로도 절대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다. 두 번째가 이제, 예, 제가 버전이 틀립니다 그럴 때 어떤 기술적인 얘기를 하면서 아니 같다 뭐 이런 얘기를 답변을 드릴 것이다 라고 솔직히 예상했는데 두 개의 버전이 있습니다.
2번, 4번 의문에 대해서. 네. 아, 버전이 두 개가 있다.
예.
어떻게 두 개죠?
이 데이터 누락 구간이 있는 버전이 하나 있고 그리고 데이터 누락 구간이 없는 버전 두 개가 있답니다.
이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이게 하나의 레이더 시스템에서 나온 걸 저장만 따로 했다 하더라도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추가 질문을 했었는데 하여튼 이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도 이 사실을 알고 놀랐다. 이 대표님의 설명으로 뭐냐면 우리 회사의 연구소장이 발견해서 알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가지 버전이 있다는 것을.
예. 그래서 본인들도 깜짝 놀랐다고.
진도 BTS에서 원본이라고 가져왔던, 가족 대책위가 가져왔던 그 자료 외에 또 다른 버전의 레이더 영상이 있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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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추가 설명을 하시는데 이 VLR2에 저장된 것이 더 누락 구간도 없고 촘촘한 데이터를 갖고 있다고.
두 가지가 있는 이유는
이 도해도를 보면 설명해 주시던데 일반적인 이런 서버 시스템에서 말하자면 복본이라고 해갖고 백업을 남기잖아요.
RAID 시스템처럼 만들어서.
예, RAID죠.
네.
예.
네.
두 개의 컴퓨터가 이 데이터를 똑같은 데이터가 오면 나눠서 갖는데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PC 세팅을 전 업체에서 했기 때문에 자기도 원인을 정확히는 모르겠대요.
그럼 그 세팅한 업체한테 물어봐야 되겠군요.
그래야겠죠?
네.
예.
그것도 물어봅시다. 나중에 잊지 말고. <laughs> 절대 빼먹지 말고. <laughs>
감독님한테 지금 물어보라는 말인 거죠?
총수님이?
그렇죠.
<laughs>
<laughs> 왜냐하면 저는 그 설명이 이해가 안 가거든요. 지금.
그렇죠.
왜냐하면 하나의 장치에서 데이터가 나와서 단지 백업을 두 군데 했다는 것 뿐인데, 이
예. 예.
네.
예.
설명대로라면 백업 A는 이렇고 B는 이렇고 이게 말이 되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GCSC의 대표님도 본인도 되게 놀랐다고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같으리라고 예상했는데, 당연히.
뭔가 석연치 않은 해명인 것 같은데요, 그거는.
굉장히 이상하네요.
네.
예. 그래서 왜 두 개 버전인가 대해서 이제 추가 질문을 저희들이 단상에 올라와서 대표님한테 계속 물었어요.
시간이 다른 이유는 컴퓨터 시간이 달라서, 좌표가 다른 이유는
예. 예.
위치 기준점을 잡아주는 파일이 달라졌을 가능성이 있다. 이 좌표 값을 이렇게 정해갖고 해야 되는데 그게 양쪽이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좌표 값으로 저장된 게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확률을 물었어요. 그런 현상이 나올 확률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답변은 뭐냐면 그럴 확률은 거의 제로다. 예.
자, 레이더 공백이 있고 없고.
예. 예. 그것은 데이터 트래픽으로 네트워크 불안정 등 진도 VST 시스템 자체가 문제였을 수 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
그래도 같았어야죠. 문제가 있었으면 두 개가 같이 문제가 발생했었어야죠.
네트워크 전문가는 아니지만, 대단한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 시스템 구성도가 이렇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3번 설명이 맞으려면, 3번 설명대로 맞으려면 지금 1번 백업 장치와 2번 백업 장치가 있는데, 그러니까 백업, 뭐 서로의 백업이라고 할 수도 있고, 두 저장 장치가 있는데, 소스는 하나예요.
예. 예.
레이더 시스템으로 하나 영상이 날라왔어. 근데 그 영상을 혹시 모르니까 두 개 다 저장해, 동시에.
예.
이런 거잖아요, 시스템이.
그렇죠. 다 백업을 받지.
그러면 똑같은 게 양쪽에 저장돼야 되는데, 29초 동안, 하필이면 사고 난 29초 동안,
예.
네.
2번으로 가는 네트워크가 29초 동안 불량이 생겼다는 거거든요. 이 설명대로라면.
그렇죠.
근데 이 네트워크라는 게 무슨 대단한 장치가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쓰는 랜카드 있잖아요.
그렇죠.
랜선.
예.
그거로 그냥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보다 굵겠죠, 아마.
그렇죠.
저기서는.
예.
그게 29초 동안 막힌다. 갑자기. 이거 굉장히 상정하기 힘든 상황이란 말이죠.
예.
하필이면 사고 직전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건 하나 또 전달해 드릴 소식인데, 누락됐다라는 그 두 데이터 있지 않습니까? 특히 저는 이 아래쪽 12번 데이터를 굉장히 4월 21일 해경에 해명자료에 등장했던 파파이스 나와서 여러 번 얘기했던 이게 드디어 이제 해양심판에 제출되면서 등재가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되게 뿌듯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laughs> 그리고 저는 이 데이터가 제출되면 여러 가지 면에서 앞으로 나중에 재조사가 이루어지고 할 때 되게 좋을 거라고 봐요.
네.
왜냐하면 이쪽으로 가면서 여러 가지 영향을 끼칩니다. 그 말씀만 드릴게요.
네.
예.
자. 그런데 또 남아있는 해결해야 될 문제는 누락 구간에 3개가 더 있다?
예, 일반적으로 알려진 게 항상 지겹게 보셨잖아요. 여기 누락 구간 35초, 25초 됐다서.
지금 보는데 감독님 얘기할 때마다 새로워요.
예.
<laughs> 처음 듣는 얘기 같아요. 자.
근데 이게 하나만이 아닙니다. 이렇게 3개 더 있습니다. 이 5분간에.
끝이에요?
네, 예.
<laughs> 아, 구간이 어딘가를 보여주는. 예.
예, 예.
누락 구간을 총 3개를 더 발견하셨네요. 네.
예, 3개 더 발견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
30초가 넘는. 예. 여기 이 누락 구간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 좌회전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 우리가 지그재그라고 말했던 그 구간들이군요, 이게.
예, 거기가 뚝뚝 끊기는 겁니다. 30초씩 툭툭.
아.
그게 잘 발견되지 않았을 뿐이에요.
이때까지 우리가 왜 이 배가 지그재그다, 크게 틀었다 하는 문제의 세 개 구간이 있잖아요. 그 세 개 구간마다 AIS 누락 구간이 있었군요, 이게.
예, 존재했어요.
아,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대단히 우연히 남발이네요.
예, 예, 말이에요.
<laughs>
그리고 시간도 30초. 아주 신기해요.
여기도 그러네.
예, 예,
13초까지.
무섭다, 이거.
예. 그리고 이 누락 구간에 또 공통점이 있는데 다 가속 현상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결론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저쪽.
이때까지 했던 얘기를 다 묶어놓으면 다 같은 얘기예요. 무슨 얘기였냐면 정상적으로 그냥 갔어야 될 배가 의도적으로 좌회전하거나 이렇게 흔들리다가 끝에 가서 크게 돌아서 넘어진 거 아니냐라고 하는 징후들이었거든요. 다.
네.
어떨 때는 뭐 각도로, 어떨 때는 COG로, 어떨 때는 이 배 사이의 거리가 있을 수 없는 거리가 나왔는데, 그런데 그렇게 이상했다고 하는 구간들이 다 똑같았어요.
예, 예,
네.
그 구간들이 이번에도 똑같이 이 사라졌다고 하는 구간들이 지금까지 감독님이 계속 여러 가지 그래프로 주장했던, 여러 가지 값으로 주장했던 그 구간들인 거예요.
없어진 구간이.
그렇죠.
그러면 이 얘기는 결국 처음부터 주장해왔던 COG 값이나 이런 속도 문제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결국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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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5분 전부터 계속 중단 없이 좌로 갔다 우로 갔다 좌로 갔다 우로 갔다를 반복한다는 사실이 더욱더 확실해졌다고 봅니다.
그것을 감추려고 하는 시도가 있는 거 아니냐.
그렇죠.
자, 감독님이 이 작업을 다 끝내고, 그리고 드디어 이 모든 것을 이런 지겨운 그림이 아니라 <laughs> 영상으로 볼 수 있게 감독님의 힘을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